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 분 메시지 십자가와 허물벗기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로 십일 절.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너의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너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너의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너에게서 나오고 왕들이 너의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그 자격이 있어서 선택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무자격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어서 그 온전한 선민으로 그 발전되어 과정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야곱의 인생이 바로 이러한 그 새롭게 되는 거듭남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선악과 사건 이후 모든 인간은 축복 주도형 인간이 되었습니다. 아, 그것이 야곱이 에, 가진 그 이름의 뜻입니다. 아, 속여서라도 축복을 얻어낸다는 것이죠. 아, 땅의 복을 위해서는 무슨 짓이라도 한다고, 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인간 유형, 그것이 바로 야곱입니다. 아, 둘째, 아, 축복 주도권은, 어, 결코 포기하지 않지만, 아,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인간 유형입니다. 아, 하나님을 축복의 수단으로 삼고, 어, 하나님과도 싸워 이겨서 축복 주도권을 지켜내는 인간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뜻입니다. 아, 셋째, 아, 땅에 대한 축복 주도권 자체를 포기하고 오직 하늘의 복 하나님 자체를 바라보는 인간 유형입니다. 아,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아, 그리고 거듭난 이 땅의 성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두 번의 허물을 벗고 참된 복된 길에 들어서는 자리입니다. 아, 먼저 물불을 가리지 않고 땅의 복을 추구하는 야곱의 본성을 벗고, 다음으로 하나님을 축복의 수단으로 삼는 이스라엘의 허물을 벗는 자리입니다. 아, 그러므로 온전케 하시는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을 바라보고, 어, 영원한 생명, 어, 마음의 안식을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